시작하겠습니다. 5자리 챌린지.
5자리 챌린지.
뉘앙스까지 따라해 주셔야죠. 5자리 챌린지.
5자리 챌린지.
오케이. 오늘 5자리 챌린지 해볼 건데요. 지금부터 제가 총 9가지 질문 드릴 거고요. 9가지 질문에 한 자리, 두 자리, 세 자리, 네 자리, 다섯 자리, 네 자리, 세 자리, 두 자리, 한 자리 순으로 대답해 주시면 오늘 컨텐츠 성공입니다.
네.
아, 이 컨텐츠가 어디에서 비롯된 건지 아실까요 혹시?
어떻게 알아요?
제가 어제 방송에서 했던 말인데 정적이 5초 이상 지속되면
아, 방송사고다.
<laughs> 방송사고다. 그래서 만약에 질문에 대답하지 못한 상태로 5초가 지났을 시 그 상태 그대로 방송사고로 간주하고 오늘 컨텐츠 녹화 종료됩니다. 반성문 써오시면 돼요. 다시는 방송사고를 내지 않겠습니다.
아, 네.
자, 5자리 챌린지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나의 별명은? 1, 2, 3, 네?
글자인가요? 조, 조, 네?
<laughs> 네?
네?
이거 진실되게 대답해 주셔야 되는데 오늘부터 그렇게 불리우셔도 상관이 없으실까요 혹시?
네.
네, 조씨! 두 번째 질문 <laughs> 드리겠습니다.
네. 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오늘 어떤 음식 드셨나요? 예.
계란.
바로 세 번째 질문 갑니다.
네.
라이더에게 지금 당장 해주고 싶은 말은?
꺼져라.
세 번째 질문 다들 잘하네.
<laughs>
자, 네 번째 질문입니다. 올 2023년 한 해 목표는? 1, 2, 3.
잘 사는 거.
오, 아슬아슬했다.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나의 최애 게임은? 1, 2, 3, 4. 땡! 자, 수고하셨습니다.
발로란트요. 방금 말했잖아요. 방금 말했잖아요.
<laughs> 자, 수고하셨습니다.
이거 디코 delay, 디코 delay, 디코 delay.
예. 자, 5초 이상 이제 정적이 지속되면은 방송사고거든요.
아니, 디코 delay, 디코 delay, 디코 delay, 디코 delay요. 아, 디코 delay요.
자, 네, 제가 메인 카메라라서 저한테 5초 이상 지속이 되면은 이게 방송사고로 간주할 거거든요.
아, 디코 delay요.
예, 반성문 써오세요. 예.